자, 두 원이 만나지 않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지금 보니까 안 만나는 거. 제발 원의 위치 관계는 그림 그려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원 두 개 그려놓고 안 만난다고 하면 그것만 기억하면 되잖아. 그림 그려서 중심 중심 거리하고 반지름이 어떻게 되는지. 그럼 이렇게 보니까 이번에 이렇게 안 만나는 경우는 두 개의 거리가 중심 중심 거리가 두 반지름의 합보다 클 때 안 만날 거고, 그 다음에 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원 그리면은 이렇게 조그맣게 안에 있을 수도 있는 것도 안 만나는 거죠. 자, 그리고 헷갈리면 제발 그림 그려서 보면 돼요. 외울 필요 없다 그랬어. 자, 그럼 중심이랑 중심 거리 나타내보고, 그 다음에 반지름 나타내보고, 여기도 반지름 나타내보고. 그럼 얘는 R2랑 D 더한 게, R1이라 합시다. R1보다 더 작은 상황인 거잖아. 근데 이렇게 쓰면 뭐 다른 문제랑 헷갈리니까 R1에서 R2 뺀 게 거리보다 더 작으면 되겠죠. 그러면 차라고 해야 되니까 절대값 씌워주기만 하면 되고. 그럼 얘부터 먼저 구해봅시다. 거리는 5로 고정이 돼 있고 두 개의 반지름의 합 m 더하기 1 그러면은 결국 4보다 작다가 나오네. n은 4보다 작다. 여기 하나 체크해놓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거리 5, 그 다음에 절대값에서 1-n 뭐 똑같으니까 차에서 작다. 그럼 얘는 1-n이 왜 이래? 씨. 1-n이 5보다 크거나, 그럼 결국 얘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또는 1-n이 마이너스 5보다 작으면 되겠지. 그럼 n은 넘어가면은 6보다는 크다 나올 거고. 그럼 모든 자연수 n 합을 구하랬으니까 4보다 작은 자연수 1, 2, 3 다음에는 6, 그 다음 6보다 큰 거 7, 8, 9, 10까지 가능하지. 15, 그 다음에 19, 34, 34에다가 6 더하니까 40이 답이 되겠죠.